제7장. 대제사장이 이런 일들이 사실이요 라고 하니 스데반이 말하였다. 형제들과 어르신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거주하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시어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땅과 너의 친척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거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들의 땅을 떠나 하란에 가서 거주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 그를 하란에서 지금 여러분이 거주하고 있는 이 땅으로 옮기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땅에서 그에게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않으시고 다만 이 땅을 그와 그의 씨에게 소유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때는 그에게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씨가 외국 땅에서 체류자가 될 것이며 그 땅 사람들이 400년 동안 그들을 노예로 삼아 학대할 것이다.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노예로서 섬기는 그 나라를 내가 심판하겠다. 그 후에 그들이 떠나서 이곳에서 제사장들로서 나를 섬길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할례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아 8일 만에 그에게 할례를 행하였으며 이삭은 야곱에게, 또 야곱은 12족장에게 할례를 행하였습니다. 그런데 족장들이 요셉을 시기하여 그를 이집트에 팔았지만 하나님은 그와 함께 계시면서 모든 환난에서 그를 구출해내시고 이집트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그를 총리로 임명하여 이집트와 자기 온 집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그때 온 이집트와 가나안에 기근이 들어 큰 재난이 있게 되자 우리 조상들은 먹을 거리를 구할 수 없었습니다. 야곱이 이집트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우리 조상들을 처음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냈을 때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었고 요셉의 가족도 바로에게 알려졌습니다. 요셉이 형제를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75사람을 불러오게 했습니다. 야곱이 이집트로 내려갔으며 거기서 살다가 그와 우리 조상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유골은 세겜으로 옮겨져서 아브라함이 세겜에 있는 하몰의 아들들에게 은을 주고 샀던 무덤에 안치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셨던 약속의 때가 가까워지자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졌습니다. 마침내 요셉을 알지 못하는 다른 왕이 일어나 이집트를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그가 우리 겨레에게 교활한 수단을 써서 우리 조상들을 학대하여 갓난아기들이 살아남지 못하도록 내버리게 하였습니다. 그때 모세가 태어났는데 하나님께 사랑스러웠습니다. 그가 아버지 집에서 석 달 동안 양육을 받다가 내버려지니 바로의 딸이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양육하였습니다. 모세는 이집트 사람들의 모든 지혜를 배워 말과 일에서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가 40세가 되었을 때 자기 형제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볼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는 동족 중 한 사람이 부당하게 당하는 것을 보고 그를 보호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집트 사람을 쳐 죽여 학대받던 사람의 원수를 갚아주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그들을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자기 형제들이 깨달을 줄로 생각하였으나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들이 싸우고 있을 때 모세가 나타나서 그들을 화해시키려고, 여러분, 그대들은 형제들인데 왜 서로에게 부당하게 행합니까? 라고 하니 자기 이웃에게 부당하게 행하던 사람이 모세를 밀어내며 말하였습니다. 누가 그대를 우리의 지도자와 재판관으로 세웠습니까? 그대가 어제 이집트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까? 모세가 이 말을 듣고 도망하여 미디안 땅에서 체류자가 되었고 거기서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40년이 찼을 때 한 천사가 시내산 광야에 있는 가시나무 떨기의 불꽃 가운데서 모세에게 나타났습니다. 모세가 그 이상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살펴보려고 가까이 갔을 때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나는 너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러자 모세는 떨며 감히 그것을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발에 신을 벗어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다. 나는 이집트에 있는 나의 백성이 학대받는 것을 분명히 보았고 그들이 신음하는 소리도 들었다.
그래서 나는 그들을 구출하려고 내려왔다. 이제 가거라. 내가 너를 이집트로 보내겠다. 그들은 누가 그대를 지도자와 재판관으로 세웠습니까? 라고 하면서 이 모세를 거절했으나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났던 천사의 손을 통하여 그를 지도자와 구속자로 보내셨습니다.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해 내었고 이집트 땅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 동안 기이한 일들과 표적들을 행하였습니다. 바로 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형제들 가운데서 나와 같은 신원자 한 사람을 여러분을 위해 세우실 것입니다 라고 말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말하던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의 모임에 있었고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모세에게 기꺼이 순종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그를 밀어냈으며 그들의 마음이 이집트로 되돌아갔습니다. 그들이 아론에게 말하였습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에게 희생제물을 바치고 자기들의 손으로 만든 것을 놓고 기뻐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돌아서시어 그들이 하늘의 군대를 섬기도록 버려두셨는데 이것은 신원자들의 책에 기록된 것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집아, 너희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희생물과 희생제물을 나에게 바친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몰록의 장막과 너희의 신 레판의 별, 곧 너희가 경배하려고 만든 형상을 떠메고 다녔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바빌론 저편으로 옮겨버리겠다. 우리 조상들이 광야에서 증거의 장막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분께서 지시하시어 모세가 본 모형대로 만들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장막을 물려받아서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몰아내신 이방인들의 땅을 그들이 차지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그 장막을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의 시대까지 이르렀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총을 받고 야곱의 하나님을 위하여 처소를 마련하려고 간구하였으나 솔로몬이 하나님을 위하여 집을 건축하였습니다. 그러나 신원자가 말한 것과 같이 가장 높으신 분은 손으로 지은 곳에 거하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받침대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건축하겠으며 내가 안식할 곳이 어디이겠느냐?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만들지 않았느냐? 목이 뻣뻣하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여, 여러분의 조상들처럼 여러분도 항상 성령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조상들이 박해하지 않은 신원자가 어디 있습니까? 그들은 의로우신 분께서 오실 것을 미리 알려준 사람들을 죽였고 이제 여러분은 그 의로우신 분을 배반한 사람들이요 살인을 한 사람들이 되었으니 여러분은 천사들의 규례가 된 율법을 받고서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말을 듣고 격분하여 스데반을 향해 이를 갈았다. 그러나 스데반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눈여겨 하늘을 쳐다보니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께서 하나님 오른편에 서 계신 것이 보였다. 그래서 그가 보십시오. 하늘이 열리고 사람의 아들이 하나님 오른편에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라고 하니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한마음 한뜻으로 스데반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다. 증인들은 겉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 그들이 스데반을 돌로 치니 스데반이 주님을 부르며 주 예수님, 나의 영을 받아 주십시오 라고 말하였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큰 소리로 부르짖었다. 주님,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이 말을 하고 스데반은 잠들었다.